여러분 안녕, 쫑이나라예요. 오늘 접을 종이접기는 동글동글 눈사람 종이접기랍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과 그릴 수 있는 펜이 필요합니다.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색종이를 세모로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가운데 선을 따라서 양쪽을 접어주세요. 여기 부분을 잡아서 가운데에 맞게 아래쪽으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뒤로 뒤집어주세요. 뾰족한 부분을 잡아서 아래쪽 끝까지 내려서 접어줄게요. 뒤로 뒤집어주세요. 여기 끝부분을 잡아서 안쪽 가운데까지 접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옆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접어주고 뒤집어 줄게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었을 거예요. 여기 안쪽 펼쳐지는 부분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펼쳐주세요. 그런 다음 손가락으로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뒤로 뒤집어주세요. 이제 뾰족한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위에 있는 부분부터 아래로 내려 뾰족한 부분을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옆에 있는 부분도 잡아서 안쪽으로 뾰족한 부분이 사라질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여기 두 부분도 안쪽으로 세모로 접어 넣어주도록 할게요.
뒤로 뒤집어 주세요. 그러면 동글동글 눈사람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예쁘게 꾸며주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꾸몄나요? 모두 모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도 쫑이나라에서 또 만나요. 안녕.